오늘은 모세가 시간이 참에 대해서, 하나님의 때가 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모세는 40에 능한 모세였을 때는 때가 되지 않았었죠. 하나님이 쓰시기에 부족한 모세였죠. 그런데 그 모세가 시간을 채웁니다. 우리가 시련을 당했을 때 제일 힘든 게 뭡니까? 시간을 채우기가 힘든 거죠. 어떻게 하면 시간을 채울 수 있습니까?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겠죠. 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 한 달 만에 실직을 했을 때 3년 동안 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때 무료 낚시터에 가서 낚시하는 사람들을 보았죠. 근데 어떤 아저씨가 붕어를 잡아서 놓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왜 낚시를 할까요? 잡아먹으려고 하는 것도 아닌데 붕어를 왜 놓았다 잡았다 할까요? 그 아저씨 말이 시간 때우러 왔다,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붕어를 몇 마리 얻어서 어항에 키운 적도 있는데 제가 그때부터 시간 때우는 일을 멈췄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간을 채우는 일을 했죠. 그동안에 다독하지 못했던 성경을 읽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썼습니다. 마음 시간의 법칙이라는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3시간씩 10년을 하면 만 시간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시간을 채운 거죠. 많은 시간들을 다독을 하는데 밤새도록 또 며칠 만에 성경을 한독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시간을 성경을 보는데 시간을 썼습니다. 다독한다. 얼마나 의미 있는 시간입니까? 또 기도를 바쁘고 피곤할 때 부교역자 시간에는 많이 기도 못하지 않습니까? 근데 할 일 없을 때 참 많은 시간을 기도를 합니다. 아이들 재워놓고도 기도하고, 새벽에 잠이 안 오면 기도하고, 아침에 집사람 출근하면 기도하고, 참 많은 시간들을 기도하는 시간을 썼습니다. 그게 뭡니까? 채우는 시간이죠. 사람들은 의외로 재미없다, 지루하다, 따분하다, 삶의 의미가 없다, 사는 게 지루하다, 사는 게 죽고 싶다, 이런 사람들 많습니다. 왜일까요? 무의미한 게 삶을 말하는 거거든요. 외로워서 우울증이 오는 사람보다 무의미해서 우울증이 오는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우리 인생은 그렇게 따분하고 지루하고 재미없고 의미 없는 하루가 아닙니다. 시간을 때우려고 하면 낮잠 자거나 TV 보거나 누워있거나 해보십시오. 금방 누가 뭐라 그러지 않아도 우울증 오고요. 사느냐 마느냐 기로에 설 정도로 힘들어.